국본인 세자가 죽고 나면 가장 큰 이득을 볼 사람은 누구일까요? 삼간택 당시 중전의 자리에 내정되고도 선왕의 외척 견제 때문에 후궁으로 살게 된 황귀인일까요? 아니면 대비나 다른 후궁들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세자가 왜 죽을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 가장 이득을 볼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세자를 치료한 권의관은 누구의 사람인지 그 충격적인 반전 내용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용의자 일 순위였던 대비는 음모를 꾸민 범인 명단에서 제외됐으니 혹 궁금하신 분들은 앞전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로 세자 사건의 가장 유력한 범인으로 떠오른 황귀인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알다시피 황귀인은 의성군의 모친이며 영의정 황원형의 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황귀인은 선왕의 외척 견제 때문에 중전의 자리에 오르지 못했고 그녀의 아들 역시 세자로 책봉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세자가 죽고 나서 제왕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임화령의 남은 아들들이 후계자 구도에서 모두 자격박탈이 된다고 하여도 가장 총명한 자를 후계자로 뽑는 택현 제도에 따라 현재로선 의성군이 아닌 보검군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하지만 의성군 쪽에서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겠죠. 아마도 황귀인은 의성군을 세자로 만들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황귀인의 진짜 본심을 알기 위해 슈룹 이 화에서 대비와 나눴던 대화 내용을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와우, 대비가 눈치가 보통이 아니네요. 세자가 혈허궐로 쓰러지고 난 뒤에 황귀인의 본심을 알아내기 위해 그 속내를 바로 떠봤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황귀인 역시 그 속내를 감추지 않고 이빨을 드러내네요. 그럼 슈룹 공홈에서는 이런 황귀인에 대해 어떤 인물로 소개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보다시피 황귀인에 대해 대비를 대적할 무서운 상대이자 자신의 손엔 피를 묻히지 않으면서 사람을 잘 부릴 줄 아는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전의 자리 역시 본래 자신의 자리였으며 국본의 자리도 자기 아들인 의성군의 것이라고 보고 있죠. 그리고 이 자리를 되찾기 위해 황귀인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꼭 슈룹 이 화에서 누군가가 했던 말과 똑같이 말이죠. 그렇다면 황귀인은 이미 오래전부터 세자가 혈허궐로 쓰러질 것이라는 걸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누군가가 그녀에게 귀띔을 해줬겠죠. 참고로 대비는 이미 일찍이 혈허궐이 유전병이라는 것을 알았고 결국 그 끝이 죽음뿐이라는 걸 알고 있었죠. 하지만 대비가 황귀인에게 그런 힌트를 줄 가능성은 없습니다. 대비는 진심으로 세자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랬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난 일 화에서는 중전 임화령에게 경고를 하기도 했었죠. 아들들을 살리려면 빨리 참교육을 시키라고 말입니다. 그럼 그때 대비가 중전에게 했던 말들을 들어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비는 세자가 혈허궐로 쓰러지자 중전에게 현실을 깨닫게 하는 조언을 해주죠. 다음은 슈룹 이 화에서 대비가 중전에게 했던 말들입니다. 전 이 대화를 듣고 나서 대비는 확실히 중전을 염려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정말 대비가 중전을 미워했다면 태인세자의 경우를 빗대어 저런 경고성 멘트도 해주지 않았겠죠. 즉 대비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남은 대군들의 교육을 똑바로 시키라는 의도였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런 경고에도 중전 임화령은 오히려 대비를 무서워하며 다른 곳에서 답을 찾으려고 했죠. 참고로 혈허궐에 대해 대비가 태인세자를 언급하기 전에 먼저 일화에서 태인세자를 언급한 사람은 권의관이었습니다. 즉 이 때문에 중전 임화령은 궐 밖에 폐비 윤씨를 찾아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말인데 폐비 윤씨가 황귀인과 함께 이번 세자 사건의 가장 유력한 범인이 아닐까 추측됩니다. 즉 중전이 자신을 찾아올 수밖에 없도록 세자의 상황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자신이 대비에게 당했던 그 방법 그대로 중전의 아들인 세자에게 써먹은 것이죠. 거기에다 때마침 어의는 함길도에 가고 없었습니다. 참고로 현재 어의의 자리에 오른 조국영은 과거 태인세자에게 사혈침을 놓아 사망케 했을 가능성이 높은 인물이죠. 즉 그가 세자가 쓰러졌을 때 곁에 있었다면 절대 권의관에게 침을 놓지 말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는 철저히 대비의 사람일 테니까요. 그렇다면 누가 권의관을 시켜 세자에게 침을 놓도록 했을까요? 아마도 사혈침을 놓으면 혈허궐이 악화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자겠죠. 그리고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자는 대비와 어의인 조국영, 그리고 폐비 윤씨뿐입니다. 참고로 영의정 황원형은 대비와 두 차례 만남에서 이 사실을 언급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몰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에도 그는 대비가 태인세자에게 손을 쓴 걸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황원형은 지금도 대비와 손을 잡으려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황귀인은 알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급해하지 않고 때를 기다린 것이죠. 그래서 말인데 아마도 폐비윤 씨가 중전 임화령을 만나기 전에 황귀인을 먼저 만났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걸 증명하듯이 폐비윤 씨는 슈룹 이 화에서 중전에게 자신의 복수심과 야망을 확실하게 드러내며 이런 말을 합니다.
와우, 놀랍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슈룹 오 화 예고편을 보면 이번에는 폐비 윤씨가 중전 앞에 직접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인 태인세자는 살해당했다고 말하죠. 즉 자신의 아들이 사혈침 때문에 죽었다는 걸 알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말 때문에 중전은 더욱더 불안해하고 세자를 죽인 범인으로 대비를 의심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대비와 중전이 피 터지게 싸우게 된다면 과연 득볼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도 황귀인과 폐비 윤씨겠죠. 한 사람은 복수를, 또 한 사람은 국본의 자리를 얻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오화 예고편에서 권의관이 자신을 찾아온 누군가를 보고 놀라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비밀을 너무 많이 알게 된 대가로 제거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참 불쌍하죠. 그러고 보면 권의관은 토지 선생의 말처럼 혈허궐에 대해 잘 몰랐던 나머지 사혈침만 놓으면 된다는 명령에 따라 그저 침만 놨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권의관이 죽게 된다면 가장 먼저 의심받을 사람이 바로 중전과 성남대군이겠죠. 즉 중전이 세자의 병을 악화시킨 것을 감추기 위해 권의관을 죽인 걸로 몰아갈 수도 있으니까요. 거기에다 민가에서 처방전을 받아온 자가 성남대군이라는 것까지 알려지면 정말 큰 위기에 봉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대비가 먼저 손을 쓴 거라면 중전에게 불리한 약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권의관을 협박해서 세자의 정보를 빼내고 사혈침을 놓게 만든 자는 황귀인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궁궐 안에서 이미 폐위된 폐비 윤씨를 목숨 걸고 돕는 이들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그리고 폐비 윤씨와 황귀인이 정말 손을 잡았다면 이건 단순한 세자 책봉이 아니라 역모가 될 것 같습니다. 알다시피 영의정은 왕권 강화에 힘을 쏟는 왕 이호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고 있었으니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